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대성수석입니다. 좋은 수석, 아름다운 수석, 예술 수석, 멋진 수석을 찾아서 올려드리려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요. 저는 전라북도 전주시에 전시장이 있고 판매도 하고 구입도 하고 알선도 합니다. 몇만 점의 수석을 가지고 있고요. 또 구입도 하고 그렇습니다. 전주천 섬진강 상류 그 원산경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 수석은 섬진강 상류에서 주신 거거든요. 섬진강 상류하고 전주천하고 전라북도권에 들어가는데 같은 지역이에요. 거의 뭐 같이 붙어 있는 지역이거든요. 석질도 같고 맥이 같습니다. 그런데 이 돌은 탐색을 한 건데요. 석질이 아주 좋고요. 수마가 잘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 뒤쪽에 봉이 있는 거고요. 뒤에 봉이 있고요. 지금 이 부분이 밑자리입니다. 밑자리가 나쁜 거 아니에요. 그대로 그냥 놓으면 되니까. 앞면, 윗면, 뒷면이고요. 양쪽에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뭐 대작은 아니고요. 딱 수반에다가 올려놓고 감상하기에 딱 좋습니다. 자, 그러면 봉우리를 보여드리겠는데요. 이 뒤에 지금 이 붙은 거, 이게 지금 봉우리로 보이는 거거든요. 상판이 있고 딱 처진 부분이 있고, 우측에 가서 봉우리가 있고 좌측으로 오면서 쭉 봉우리가 있는 거거든요. 이런 이 부분으로 연봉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런 정도도 구하기가 정말 힘들어요. 요즘 탐석 너무나 어렵습니다. 이렇게 저 뒤에 원산경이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보았습니다.
여기 이게 봉우리고 여기도 봉우리고 이쪽도 봉우리로 그렇게 보았는데요. 어떻게 해야 표현을 제대로 잘 전달을 할 수 있을까? 뒤쪽으로 이렇게 있고요. 원상경 수반에 딱 이렇게 연출을 해놓고 보면은 참 실물을 봐야 되는데, 제가 이런 오석, 전유천 이런 것도 그렇게 고가로 받고 이게 판매하지 않아요. 근데 서로 흥정을 해야 되겠지만은 웬만하면은 드리니까요. 자연산이고요. 자연품이고요. 또 한번 연출을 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올려놓으면 돼요. 예, 올려놓으면 되는 거고요. 좀 더 깊이 묻고 볼 수도 있고 그대로 놔도 뭐 되고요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물 뿌려서 보면 새까맣고요. 감사합니다.